본 방송은 방송윤리 규정을 준수하며 대학인의 올바른 여론과 함께 대림인의 참된 지식과 교양을 전하는 대림인의 소리입니다. 여기는 지성의 소리 대림대학 교육방송국입니다. 아이디씨엔.
난 내가 싫어졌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불빛들을 바라보며 난 혼자 가슴 아팠어. 내 친구들이
오월 십사일 그때 그 시절의 진행을 맡은 변주희입니다. 매주 다른 시대의 음악으로 소통하는 삼십 분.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천십칠 년도 그때 그 시절의 노래입니다. 노래를 즐길 준비는 되셨나요? 그럼 오늘의 그때 그 시절 시작하겠습니다.
어젯밤 파티는 너무도 외로웠지. 이 세상을 다 준대도.
오늘의 첫 번째 곡은 에일리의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입니다. 이천십육 년 겨울 우리를 모두 티비 앞으로 모이게 만들었던 드라마 도깨비의 오에스티인데요. 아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 거의 모든 분들이 도깨비를 보셨을 건데요. 드라마의 흥행에 힘입어서 오에스티였던 이 노래 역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또한 오에스티였지만 음원 성적 역시 엄청났는데요. 한국 음원 최초로 이억 스트리밍, 멜론 월간 차트 이 연속 일 위, 그리고 멜론 주간 차트 육 주 연속 일 위라는 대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해 연말 시상식에서는 오에스티라는 장르 때문에 시상 기록은 곧 골든디스크 오에스티상 하나라고 하네요. 그래도 아직 첫 소절만 들으면 바로 가사가 바로 생각날 정도로 내 귀에 박혀있는 노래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천십칠 년 연간 차트 일 위 곡 듣고 오시죠.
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 내 머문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 작은 숨결로 단 사람 겁없이 나를 불러준 사람 몹시도 좋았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 널 놓기 전 알지 못했다. 내 머문 세상 이토록 쓸쓸한 곳을 고운 꽃이 피고 진 이곳 다시는 없을 너라는 계절. 욕심이 생겼다. 너와 함께 살고 늙어가 주름진 손을 맞잡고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 단 한 번 축복 그 짧은 마주침이 지나 빗물처럼 너는 울었다. 한 번쯤은 행복하고 싶었던 바람 너까지 울게 만들었을까. 모두 잊고 살아가라. 내가 널 찾을 테니 네 숨결 다시 나를 부를 때 잊지 않겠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네가 준 모든 순간들을 언젠가 만날 우리 가장 행복할 그날 첫눈처럼 내가 가겠다. 너에게 내가 가겠다.
오늘의 두 번째 곡은 아이유와 오혁이 같이 부른 사랑이 잘입니다. 이천십 년대 노래를 소개하는 시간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가수 바로 아이유 씨인데요. 오늘은 아이유 씨의 솔로곡이 아닌 듀엣곡인데요. 바로 밴드 혁오의 보컬 오혁 씨입니다. 개성 넘치는 두 보컬이 부른 곡이라 그런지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발매 직후 바로 차트 일 위를 달성한 것은 물론 멜론, 멜론 사월 월간 차트 일 위 역시 달성했다고 하네요.
기존의 곡보다는 인디스러운 느낌이 강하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하지만 인디스러운 곡을 아이유와 오혁의 스타일로 부르면서 일반 대중들의 사랑까지도 독차지한 곡이 되었습니다. 노래 듣고 오시죠.
미리 말할게 사과는 안 해. 아무 말 없이 너 후회 안 해. 다 관심 없잖아. 친구야 뭐야. Oh you know what to do. 피곤해 그만 오늘은 놔줘. 더 이상 반복하기 싫어. 또 다 내가 나빠. 아마 그래 난 널 미워하나 봐. 사랑이 잘 안 돼. 떠올려봐도 피부를 부비고 안아봐도 입술을 맞춰도 참 생각대로 되지 않아. 웃긴 것 같아. 되돌려보려고 서로 모른 척해도 이제와 우리가 어떻게 다시 사랑 같은 걸 하겠어.
다섯 번째 미안하단 말이 이제 너에게 지겨운 건지 마지막일 거란 예감이 들어. Oh, you know what to do. 이건 내가 오늘 하루 종일 그린 저녁은 분명 아냐. 널 보면 자꾸 네 안에 내가 보여서 이제 내가 싫어. 사랑이 잘 안 돼. 떠올려봐도 피부를 부비고 안아봐도 입술을 맞춰도 참 생각대로 되지 않아. 웃긴 것 같아. 되돌려보려고 계속 모른 척해도 이제와 우리가 어떻게 다시 사랑 같은 걸 하겠어.
어디야?
어디야? 난 택시야.
집이야. 집에 거의 다 와가니.
아 미안해.
어떤 게 들어가.
그냥 다 내 지갑 거기 두고 왔어.
아, 있잖아. 아니야.
말해봐.
이제 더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아, 아, 사랑이 잘 안 돼.
음, 음.
올려봐도 피부를 부비고 안아봐도 입술을 맞춰도 참 생각대로 되지 않아. 기억 같아 되돌려보려고 서로 모른 척해도 이제와 우리가 어떻게 다시 사랑 같은 걸 하겠어.
오늘의 세 번째 곡은 윤종신의 좋니입니다. 사실 이 노래는 이천십칠 년도에 발매된 곡이 아니지만 본격적인 관심을 받게 되었을 때가 이천십칠 년이라 선정하게 되었는데요. 역주행의 수혜를 받은 곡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곡은 유튜브 딩고 채널에서 만든 라이브 영상이 에스엔에스상에서 급속도로 퍼지며 차트에서 역주행을 기록한 곡인데요. 역주행을 시작하고 오 일 만에 차트 일 위를 기록한 것은 물론 보름 만에 음악방송 일 위를 기록했다고도 하네요. 이는 윤종신 씨에게 데뷔 이십칠 년 만에 지상파 음악방송 일 위를 안겨준 곡이라고 합니다.
이제 괜찮니? 너무 힘들었잖아. 우리 그 마무리가 고작 이별뿐인 건데 우린 참 어려웠어. 잘 지낸다고 전해 들었어. 가끔 벌써 참 좋은 사람 만나 잘 지내고 있어. 굳이 내게 전하더라. 잘했어. 넌 못 참았을 거야. 그 허전함을 견뎌내기엔 좋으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 헤어나오지 못해. 네 소식 들린 날은 더 좋으니 그 사랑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네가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 진짜 조금 내 십분의 일만이라도 아프다 행복해져.
억울한가 봐. 나만 힘든 것 같아. 나만 무너진 건가. 고작 사랑 한 번 따위 나만 유난 떠는 건지. 복잡해. 분명 행복 바랬어. 이렇게 빨리 보고 싶을 줄. 좋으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 헤어나오지 못해. 네 소식 들린 날은 더 좋으니 그 사랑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너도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 진짜 조금 내 십분의 일만이라도 아프다 행복해져. 혹시 잠시라도 내가 떠오르면 걘 잘 지내 물어봐줘. 잘 지내 라고 답할 걸 모두 다 내가 잘 사는 줄 다 아니까. 그 한량한 자존심 때문에 너무 잘 사는 척 후련한 척 살아가. 좋아 정말 좋으니 딱 잊기 좋은 추억 정도니 난 딱 알맞게 사랑하지 못한 뒤끝 있는 너의 예전 남자친구일 뿐. 스쳤던 그저 그런 사랑.
오늘의 네 번째 곡은 위너의 Really Really입니다. 지금은 잠시 우리의 곁을 떠나 있는 위너의 싱글 일 집 타이틀곡입니다. 멤버들이 작사 작곡에 참여해서 위너를 아이돌에서 아티스트로 거듭나게 해준 노래인데요. 긴 공백기와 부진한 음원 성적, 멤버 탈퇴 등 악재가 겹쳤던 위너가 반등할 수 있게 해준 곡입니다.
또한 이 곡을 단 네 시간 만에 완성했다고 밝히면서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발매 후 탑텐에 바로 진입하더니 하루가 채 지나지 않아 차트 일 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또한 보이그룹 최초로 일억 스트리밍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했다고도 하네요. 그럼 위너를 부활시켜준 노래 Really Really 듣고 오시죠.
어디야? 집이야? 안 바쁨 나와봐. 너네 집 앞이야. 너에게 하고픈 말이 있어. 이걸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겠지만 이상한 말 아냐. 부담 없이 들어줘.
지금 내 눈에 제일 아름다운 건 너의 lady. Oh. 널 향한 내 맘이 돈이면 아마 난 billionaire.
널 좋아해. 내 맘을 믿어줘. Oh, I. 널 좋아해. 내 맘을 받아줘. Oh, I. 넌 나 어때?
멋지게 걸린 프로포즈가 ceremony 정해보자 호칭 허니 말고 자기 아님 darling. 나 간지럽네 상상해봐도 긴장돼 필요해 lot of alcohol. 넘치는 산만 내 돈 네 앞에선 작아지네. Oh 내 맘 가나.
첫눈에 미끄러지듯이 falling in love. 내 맘을 훔친 범인인 건 너의 미모 질투의 여신도 내 심장의 떨림은 진동. 치명적인 매력이 내 killing 섹시해 날 자극하는 hot chilling. 오해하지만 나는 진짜 진심으로 채워줄게 너의 빈잔.
지금 내 눈에 제일 아름다운 건 너의 lady. Oh, baby. 널 향한 내 맘이 돈이면 아마 난 billionaire. 널 좋아해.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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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내 맘을 믿어줘 oh, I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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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좋아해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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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을 받아줘 oh, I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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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나 어때?
혹시라도 내가
불편하면 let me know.
한 걸음 뒤로 가.
반지 않은 사이로
기다릴 수 있어. 너도 날 좋아할 것 같아 말해줘. 지금 당장 만나. 나 진심으로 내게 할 말이 있어.
널 좋아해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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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을 믿어줘 oh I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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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좋아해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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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을 받아줘 oh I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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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나 어때?
네가 좋아 really really uh-huh. Yeah 널 좋아해.
오늘의 마지막 곡은 빅뱅의 에라 모르겠다입니다. 이분들 역시 자주 등장하시는 분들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곡은 가장 최근 방송활동을 했던 곡인 에라 모르겠다입니다. 이 곡은 한마디로 빅뱅이 빅뱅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당시 멤버들의 군입대가 다가오고 있던 상황에 발매된 곡이라 그런지 더 공을 들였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역시 빅뱅답게 뛰어난 성적을 보여주었고 사건 사고가 있었지만 남은 멤버 모두 국방의 의무를 수행하고 현재는 새 앨범 작업 중이라고 하네요. 그럼 오늘의 마지막 곡 듣고 오시죠.
No, I don't wanna go too fast. No, 'cause nothing really lasts. Yeah, I think I need some time, but I can't get you off my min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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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Uh. 일단 시작부터 이제 센 걸로 부탁해 bartender. 속게 들이키고 나니 모두 다 예뻐. Oh yes 미고여 these ladies solo yo. 그러다 너 잡아서 G's calling me tender. 씩씩하게 말을 걸어. 넌 저기 시시한 여자와는 달리 틱틱거려. 칙칙하던 분위기에 한 줄기 배 쏘는 정도가 지나자마자 사춘기 shit.
훔치는 너의 눈빛에 입술은 바짝 마르지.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런 떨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했나. 이 밤이 다가기 전에 난 널 내 품 안에 원해. Real love, I think I wanna just 고민 고민하지 마. Hey! 에라 모르겠다 I love you. 에라 모르겠다 I love you. 에라 모르겠다 I love you. Girl I wanna get down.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Girl, I wanna get down.
나 어떡해. 설렘을 찾고 싶어 말고 달처럼 난 여러 명의 포로 도망치네 이곳 빠삐용 나 지그지그지그지그 뒷머리가 나 양아치 이제 끝 바람둥이 한가닥 나란 남자 모르던 그런 네가 좋았지 몰래 난 몰래 모든 걸 시층 잘 느끼는 벌레 나 일 먹어도 사랑은 단 일도 모르겠어 지쳐 일 못해 피눈물 없는 로맨스 장단 없는 게임 너는 오락가락하고 멜로디가 다른 알토와 소프라노 어차피 우리는 끊어질 거야 딱 잘라 말할게 타락해버린 꿈의 엘도라도.
훔치는 너의 눈빛에 입술은 바짝 마르지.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런 떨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 난 이 밤이 다가기 전에 난 널 내 품 안에 원해. Real love I think I wanna just 고민 고민하지 마. 에라 모르겠다 I love you. 에라 모르겠다 I love you. 에라 모르겠다 I love you. Girl I wanna get down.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Girl I wanna get down.
You and me 같이 차를 타고 ride. 술 취했니 눈 좀 붙여 잠깐만. 어디 가서 쉴까 baby. 난 손만 잡고 자. 속은 뻔해 honey honey But I want it and you know it.
에라 모르겠다 I love you. 에라 모르겠다 I love you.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Girl I wanna get down, girl I wanna get down, girl I wanna get down. 에라 모르겠다 I love you. 에라 모르겠다 I love you. 에라 모르겠다 I love you. Girl I wanna get down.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Girl I wanna get down.
She kill my ego. I know she kill my ego. Let's go. 그냥 뭔가 달라 보통 여자완 멀리부터 보다 자연스런 맛. Yeah. 가까이 하기엔 내겐 너무 먼. It's you. 하지만 사랑에 빠져버린 girl. Yeah, that's true.
나와는 다른 세상에 사는 넌 뭘 좋아하는지 나는 어떤지 항상 당당한 그녀의 그 미소 yeah. 날 사로잡아버린 걸 어떡해.
Hey, you are so beautiful 난 홀려버렸어 난 그대 생각에 잠들 수가 없는 이 밤. You are so wonderful 난 미쳐버렸어 난 정신 차릴 수가 없어 나 어지러워요. She kill my ego. Yo, yo, I said she kill my eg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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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kill my ego. Yo, yo, I know she kill my ego. Ego.
난 단 한 번도 이런 적 없어. 여잔 다 여자지 별 의미 없어. 난 자존심 강한 남자다운 tough guy. 근데 난 너만 보면 떨고 있어.
나와 나 맞아 보이던 그대기에 난 애써 내 맘을 숨기고 있어 baby.
하지만 어느새 네 앞에 무릎 꿇고 구차하게 매달려 애원해. Oh my
God. You are so beautiful 난 홀려버렸어 난 그대 생각에 잠들 수가 없는 이 밤. You are so wonderful 난 미쳐버렸어 난 정신 차릴 수가
없어 나 어지러워요.
She kill my ego. Yo, yo, I said she kill my eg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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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kill my ego. Yo, yo, I know she kill my ego. Ego. 넌 어디서 왔니? 왜 갑자기 나를 괴롭게 하니?
마치 병이 난 것만 같아. 너에게 빠져 난 무너질 것만 같은데.
Hey. She killed my ego. She killed my ego. She, she, she killed my ego. I said she killed my ego. She killed my ego. She killed my ego. She, she, she killed my ego. I know she killed my ego. You are so beautiful 난 홀려버렸어 난 그대 생각에 잠들 수가 없는 이 밤. You are so wonderful 난 미쳐버렸어 난 정신 차릴 수가 없어 나 어지러워요. She killed my ego. I know she killed my ego. Ego.
오늘은
아쉽지만 벌써 그때 그 시절을 마무리할 시간이 왔네요. 오늘의 그때 그 시절 어떠셨나요? 그때 그 시절에서는 학우 여러분들의 선곡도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추억이 스며있는 좋은 음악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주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골목길에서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
무엇보다 코로나십구 방지가 중요한 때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항상 염두에 두고 마스크와 손 씻기를 생활화하여 코로나를 막아야겠습니다. 학교에 나오기 시작했으니 셔틀버스 내에서나 교실 내에서도 긴장을 놓지 말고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참여합시다. 각 건물과 셔틀버스 출입 시마다 손소독, 셀프 발열 체크와 큐알코드 인증 또한 항상 잊지 말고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그때 그 시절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옛 친구 나를 반겨 달려오는데
그때 그 시절 스태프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 제작의 송성기, 음향 및 기술의 최성진, 그리고 그때 그 시절의 진행을 맡은 저는 변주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릴 적 함께 꿈꾸던 부푼 세상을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언젠간 돌아.